네, 코스 오픈합니다. 앞으로 쭉 빼세요. 오토바이 앞으로 쭉 빼세요. 쭉.
안녕하세요. 오늘은 양평 배너미 힐클라임이라고 대회가 진행되는 날입니다. 저는 양평 자전거 연맹 소속으로 있어가지고 오늘 스텝으로 참가할 예정이고요. 경기장에서 이렇게 배번을 배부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오늘 나오는 선수분들을 촬영할 예정인데 좀 이름 있는 선수분들이 몇 분 나오셔가지고 오늘 아마도 쟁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금이 지금 많이 걸려 있어가지고 1등 50만원, 5등까지 시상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누가 1등 할지 나가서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대회장 출발은 옥천 레포츠 공원이고요. 참가자는 한 6, 70분 되시는 것 같아요. 이게 가격이 엄청 세다 보니까 이렇게 계측이 아니고 내 타임이 아닌 건타임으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오늘 그리고 이렇게 뽑기로 해가지고 자리 선정을 우선 퍼레이드 구간은 해서 갈 거고, 출발 시작하자마자 이제 뭐 입상권 분이신 분들은 추월을 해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자리 선정을 잘 하시거나 뭐 이런 식으로. 안 그래도 지금 얘기하고 있었는데 아라한테 터가가지고 오늘 유력한 우승 후보 몇 번일까 과연?
앞쪽에 있어야 할 텐데.
15번. 아, 중간 자리다.
아, 네. 갖고 계셔야 되고 저기 뒤에 마킹이 다 돼 있어요.
40번 윤중원.
이따가 갖고 와도 될까요?
네, 이거 보관 그러면은 정상에서 받으실래요?
아, 네네네.
아니면은?
아, 정상에서 지금 받을 수 있어요?
네, 받을 수 있어요.
아, 그 짐을 가지고 올게요.
정상에서. 네, 갖고 오세요. 그리고 이거 추천권 넣으시고 헬멧에만 붙이시면 돼요.
아, 네.
잠바 여기 잠바랑 이것만 맡길 거예요? 잠바만?
안에
40번?
저희가 먼저 내려가시는 분들은
이거 40번 정상이 제가 할게요.
안전하게
몇 번이었죠? 24번이요.
잠깐 40번.
두 번째 대표님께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하나 더 말씀드리면
네, 퍼레이드 진행이 이제 시작될 것 같습니다. 저는 운영차를 타고 앞에서 이동을 할 거예요, 오늘.
이후 코스 오픈 진행합니다.
와, 역시 저희 팀 동엽이랑 메가레이싱 팀이랑 이제 중원님.
방법으로 선두차 유도 하행합니다. 자, 본 대회는 국민들이
아, 민장!
아니, 이거 번호표 왜 필요한 거예요?
이거 앞에 내 타임이 아니고 건타임이어가지고 자리, 퍼레이드 자리 순서.
아, 건타임이요?
어, 건타임이야. 자리 순서인데 2번 뽑았어. 앞자리야.
잠깐만요. 제가 화면과 제가 먼저 가야 될 잠깐 계세요.
49분밖에 안 됐는데.
그렇게 조금 하셨네요.
너무 빨리 가는데. 나왔거든요. 자, 모범 운전자 자리 좀 해주시겠어요? 지금 출발할 겁니다. 지금 시간이 지금 너무 5분이라서 막 5분입니다. 제가 그러면 출발 이 마이크로 지금 하겠습니다. 출발 준비. 하나, 둘, 셋, 출발! 중앙선 절대 넘지 마십시오. 네, 고수 오픈합니다. 앞으로 쭉 빼세요. 오토바이, 오토바이 앞으로 쭉 빼세요, 쭉. 자, 차량 서행. 중앙선 넘지 마세요. 중앙선. 중앙선 넘지 마세요. 차량 옵니다. 앞에. 보급소 다 준비 다 됐어요?
네, 지금 보급소 준비 다 됐습니다.
예, 지금. 네, 확인.
출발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포기하신 거예요, 두 분은? 아, 아쉽다.
안 쫓아오니까.
아,
30km 쫓아올 수, 25km 쫓아올 줄 알아야 되는데, 다 잘 타는 사람들이에요.
맞아요. 아,
속도가 중요해.
이제 각이 이제 생기기 시작하네요.
45번 펑크.
여기는 진짜 앉아서 보는 것 같아요. 아, 각이 생긴데.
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저 차량 나오는 거 좀 잘 방향 처리해주세요. 차량 나오는 거 막아주세요.
여기가 막 23% 뭐 이렇게 경사도 나오는 거죠.
네. 네, 완전
와. 그래서 정기사님 그래갖고 MTB로 나오셨구나.
자, 이제 도착합니다. 여기 번호 적으시고요. 제가 앞에 차를 쭉 뺄 건데, 여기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 서지 말고 계속 밑으로 내려보내야 됩니다.
피니시.
하나만요? 하나만, 하나만. 한 개만 먹어. 안 돼, 계속
그거 콜라, 물, 어묵. 아니요, 저는 이따가 먹을게요. <laughs> 맛만 볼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빼나. 내가 빼놓고 9분만 있다 보니까.
3등이요? 아. 오뎅 드세요, 오뎅. 아, 고생 역시.
오랜만에 힐클라임 대회라
아, 진짜요? <laughs>
작년 이후로 처음 나왔어.
아, 작년 이후로요?
힐클라임 대회니까 통구간 이런 식으로 하는 대회를 처음 나왔어.
와, tandem 지금 하시지 않아요? Tandem.
그러니까 tandem만 집중하려다가 여기 직장에 와본데 바로 앞에서 하니까 독서에서 퇴근하자마자 와가지고.
아, 퇴근하고 와서 1등 했어. <laughs> 그것도 되게 여유롭게. <laughs> 와, 다 들어오시네요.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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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수고하셨습니다. 와, 엄청나, 진짜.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와. 역시, 갓중원. <laughs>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3등 하신. 똑똑 다 들어오시네요. 수고하셨습니다. 동엽이 고생했어. 아, 고생했어, 동엽이. 잘했어, 잘했어. 고생했어. 수고하셨습니다. 동엽아, 저거 오뎅 먹어, 오뎅. 와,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땀비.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이제는 무조건 지금 다 끝나는데 뭐 지금 하면 아니 지금 해도 내년에
네, 여자 아직 안 올라오시네. 여자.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자 2등 하신 거예요? 와, 부상으로 타신 지 얼마 안 되셨잖아요. 근데 2등 했어. 와, 역시. 위서 최고. <laughs> 고생하셨어요. 저기 오뎅이랑 보급 있어요.
고생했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괜찮아? 잘했어.
와, 부상인데도 여기 각 이렇게 센데 2등 했어. 아, 너무 멋있다, 진짜. 진짜요? 3등이에요?
네, 그럼.
와, 대단하다. 3등. 와. 수고하셨습니다. 저기에 물이랑 다 있어요. 네. 와, 축하드려요, 3등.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와. 아, 수고하셨어요.
나 6등했어.
아, 6등이요?
로드 가져올 걸.
아, 그러게 아쉽다.
여기는 MTB 코스 아니네. 그냥 고각이 짧아서 아쉽긴 하네.
아.
그래도 열심히 탔어.
고생하셨어요.
재밌게 탔어요. 엄청해요. 어떻게 장난 아니야.
아, 나 아쉽다.
배선 6등.
너무 아쉽다. 아.
괜찮아요. 내일 MTB가 있어가지고.
아, 내일 또 나가세요?
네.
아, 이틀 연속 나가신다고요? 와, 대단하시다. 그래도 MTB를 6등.
MTB로 좀 아쉽긴 합니다. 로드 가져올 걸.
아, 관리 너무 잘하셨어요.
<laughs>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자, 제가 그럼 다 풀어드릴게요. 세 분이시요? 마트 누구죠? 마트 5위. 자, 그리고 한 분 한 분 부를 때 박수를 좀 쳐주시면 그분에게도 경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자, 5위 마트. 예, 저분에게도 선물을 하나 선물로 좀 이따 드릴 예정입니다. 4위. 다시 한번 부를 때 도망가지 마세요. 4위는 최용민. 3위는 고, 대기하시라는 거, 대기만. 3위 고병욱님. 2위 이호승님. 이렇게 1위. 1위가 또 중요해요. 1위. 여기 할 때 박수 크면 제가 직권으로 쌀 한 푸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위 윤중근. 자, 먼저 5위부터 한 분 한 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위 마트. 귀하는 양평군 자전거연맹 회장배 2025 제1회 양평군 배너미고개 힐클라임 챔피언십에서 5위에 입상하여 이 상을 드립니다. 2025년 11월 8일 양평군 자전거연맹 회장 신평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상금 10만원과 상장이 수여됩니다. 사진 만약에 상금을 안 받아가시면 양평군 발전기금으로 드린다는 걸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꼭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5위죠. 네, 기념촬영 한 분 한 분 하고 나중에 전체 하겠습니다. 네. 상품권 먼저 드리고 이쪽에 오시면 상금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5위 하신 우리 마튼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4위입니다. 4위 최용민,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상금은 나중에 이쪽에 오셔서 받으시면 되고요. 자, 다음은 3위입니다. 고경웅님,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기념촬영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은 2위 이고승님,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네, 기념촬영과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2위는 상금 30만원이 이제 수여가 됐습니다. 자, 다음은 1위입니다. 1위 할 때는 제가 쌀 한 푸대를 박수와 환호성이 크면 우리 더바이크 대표님께서 한 푸대 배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위 윤주현님 축하드리겠습니다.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와 환호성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이거 여자 거죠?
5위부터 1위까지 한 분 한 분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쪽 오시면 됩니다. 한 박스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5위입니다. 김민수님. 아직 없어요. 4위입니다. 정서윤. 3위 김남희. 2위입니다. 김민수. 라면이 이제 딱 여기서 결정될 것 같아요. 여기서 눈에 딱 들어요. 눈에 딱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대표님 보세요. 대표님이 오른손을 들고 있다가 한 번을 딱 찍을 거예요. 네, 제가 하면 한쪽이 든다는 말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오른손 딱 들어보세요. 대표님. 오른손 들고 딱 들고 그분을 딱 찍어요. 그래서 원망은 대표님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대표님 앞으로 나오세요. 앞으로 나오셔서 1위 1위입니다. 1위 배연희.
열발만한 박수 배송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5위. 사실 5위부터 1위까지 모두가 여러분 모두가 1위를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다섯 번째 드리는 건 미리 부탁드리겠습니다. 5위입니다. 김민주 귀하는 양평군 자전거연맹 회장배 2025 제1회 양평군 배너미공의 힐클라임 챔피언십에서 5위에 입상하여 이 상을 드립니다. 2025년 12월 8일 양평군 자전거 회장 신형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상금 1,000만원과 상장이 수여드리겠습니다. 자, 상품은요, 양평군 자전거 연맹에서 여러분께 후원해 주신다는 걸 여기 살짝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다음 3위입니다. 아, 희한하다. 선물 하나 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선물 드리겠습니다. 자, 4위 전서연님 축하드리겠습니다. 내용 귀하 같습니다. 상금과 상장이 수여드리겠습니다. 기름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은 3위입니다. 3위 김남희님 내원 이와 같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은 2위입니다. 김미선님 내원 이와 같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1위인데 1위 할 때는 박수와 요번에 목소리를 좀 볼게요. 목소리 큰 분에게 여기 있는 경품 이 안에 100년 묵은 금산 인삼이 들어있습니다. 몇 년 묵은지 아무도 모르겠어요. 목소리 보세요. 목소리 1위입니다. 힐클 챔피언십 여자부 통합 부분 1위 회영희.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내원 이와 같습니다.
50만 원, 50만 원.
350만원과 상장이 수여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선수분들 보고 전방에 함성을 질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공정하게 친구다. 공정하게 친구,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맛있는 거 드세요.
네, 안 되면 이렇게 하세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네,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게 무엇보다 찾는 게 공정합니다. 그죠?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 성장님 오세요. 예, 성장님 뽑고. 예. 아, 이건 정말 경품의 달인이신데 성장 그렇죠? 경품 타고 계세요.
62번, 62번.
62번, 62번.
여잔데?
네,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이사님 오세요. 한번 오세요. 좀 오셔서 뽑아주세요. 성장님 오세요. 예. 42번.
42번,
아, 여기서 가져주세요. 헬멧 있으신데.
43번, 60번.
43번, 60번. 60번. 40대 이분 기다리세요, 회장님. 회장님은 뒤로 돌아. 저희는 컨닝할 수가 있어요. 그죠? 자, 회장님께 가위가위를 잘 못하게 해달라. 회장님 바라보고 박수와 함성 하나, 둘, 셋. 자, 가위가위에서 이기신 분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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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그렇죠. 자, 스탑, 스탑, 그만, 그만. 이렇게 하는 거라고 보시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연습이야. 다시 한번 손 들고, 치. 두 사람 하나, 빼, 기. 다시. 다시 한번 눈 딱, 눈 뜨면 탈락이야. 눈 뜨면 탈락. 가위, 가위, 보. 하나. 맞지요? 저기 도전 하는 거예요. 하나, 빼, 기. 네, 자, 마지막 김모수 회장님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평군 자전거연맹 회장 신형진입니다. 저희가 그 양평군 자전거연맹 회장배로 원래 시자파크에서 저희 동호인들끼리 아기자기하게 진행했던 대회를 이번에는 약간 좀 규모를 좀 키워봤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짧은 시간 안에 모집하고 진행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참여를 못했지만 어쨌든 이 코스는 많은 인원, 저희가 이제 최대한 100명 정도 예상을 하고 있어요. 앞으로 내년에 하더라도. 그래서 정말 전국 최강의 힐 클라이머들을 볼 수 있는 그런 멋진 대회로 계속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